요, 써니 hi.
어, 서리 언니, 서리 언니.
어머, 늙음즈 네 명이서 합방하기로 했어. 너만 한다고 하면 돼.
맞아, 언니만 오케이 하면 돼. 지금 오리, 써니, 지유 대기 중.
어.
오리, 써니, 지유? 뭐야, 그럼 나갈게.
예리.
아, 아니야.
아니, 있어봐.
나갈게.
아니, 있어봐, 잠시.
너 안 한다고 하잖아? 그럼 파토도 아는 거야, 그냥 너 때문에.
와, 와, 개 어이없어. 나 때문에 파토가 난다고? 뒤집어 씌우기 뭐야?
컨셉이 언니가 없으면 안 돼.
그 대신 너 방송으로 켜줄까?
그래? <laughs> 어, 아니야. 난 스물열세 살이 난 아가야.
아가는 좀 심하지 않아? 아!
아가야.
잠깐만, 아가 맞다. 생각해보니까 아가네.
왜?
그런 게 있어.
어?
아!
어?
그러네.
아, 아가 안 늙네?
언니 언제 늙어?
하, 진짜 존나 열받게 하네.
아가 맞네?
어? 저녁, 초저녁부터. 그러면은 뭐, 뭐 할지는 아직 안 정했지. 그 한강 간다고?
한강, 한강 갈 거야. 어, 한강 갈 거야.
어, 그냥 한강 가.
음.
한강 가서 입수하는 거야, 한 명.
어, 언니가 하면 되겠다. 언니가 제일 맞으니까 그거 책임지고 입수 한번 하자.
써니가 제일 막내니까 써니 들어가.
<laughs>
아니죠, 아니죠. 언니가 해야 그 좀 섹시하고 그런 게 있죠.
여기 서리는 들어갈 필요가 없어.
뭔 소리야!
아, 근데 맞긴 해. 언니가 들어가서 뭐 하냐.
나 힘숨찐이라고 항상 숨기고 있다고 일부러.
그만 숨겨줘, 그만 숨겨줘.
어.
언, 언,
이거 꺼내는 날 지구 폭발한다. Nuclear 핵폭탄 큰 거 떨어진다. 웃어? <laughs> 웃어?
아, 오늘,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재밌었어, 언니.
<laughs> 웃지 마! <laughs> 웃지 마라 했다. 아, 진짜 개 열받게 하네. 방송 켜자마자 씨. 그러면은 그거 가야겠다. 합방 야방 갑니다. <laughs> 어쩔 수 없군.
어이주홍차님 백삼십이 개 비엠.
와, 월클 왔다, 월클.
야, 월클 주서리 왔다.
아, 아,
와.
제일 늦게 온다, 제일 늦게
원래
오셨습니까?
와.
오버턴에 오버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월클 서리님.
와, 뭐 거북이야, 뭐야.
안녕하세요. 이 분 늦었습니다.
서리님, 뵙기가 힘드네요.
와, 당당한 거 보세요. 뭐야, 이거 당당. 어?
당당하게 늦었습니다.
주서리.
멋있다.
오케이.
여러분.
넘버 투기 때문에 저희가 참겠습니다. 자, 일단 츠나대 제이의 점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칠월의 신입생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푸른 오리, 픽서, 주서리, 다들 박수!
네!
와.
아니, 주서리도 신입생이었어?
자, 주서리부터 자기 좀 소개나 약간 간단한 소개나 이렇게 뭐 각오 한마디 부, 부탁드릴게요.
어, 어. 안녕하세요. 스물열세 살 주설입니다.
아니요, 저한테나.
제가, 제가 이 학교의 일 승 카드가 되겠습니다.
이야!
어.
야, 야, 뭔데?
응, 싫대. 응, 싫대.
뭐야, 이 포즈.
언니가 한 명뿐이죠? 그 지유 누나.
네! 네! 언니 한 명 있습니다! 저기서 이 악 깨물고 있는 언니 한 명 있습니다.
주서리는 누나보다 언니기 때문에 나름 힐러, 힐링 유저거든요. 다들 편하게 잘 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아, 주서리 뭐 학생들한테 원하는 거 그런 거 있나요? 궁금한 점이나 예.
궁금한 점이야? 저거 어떻게 띄워요 저거? 여, 남자친구 얼굴?
아 이거 나 사귀어야 돼.
뭐? 아, 쟤는 정, 쟤는 정상은 아니다.
아니야, 저
그 최근에 아까 어묵 방송한 나는 상륜 저 머리던데? 약간 스타일이.
어?
어?
이거 시그널이야 혹시?
완전 다르게 생겼는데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진짜.
나도 이걸로 바꿔야지.
<laughs> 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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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텐으로 얘기했다 방금.
컨셉입니다.
아 컨셉입니다.
아.
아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찐이야.
니코니코니.
아 인정입니다. 자 마지막 칠월 이달의 학생을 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서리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저는 픽서 아니면 지유 언니 같긴 한데 지유 언니가 뭔가 막 과잠도 막 만들고 막 이것저것 막 많이 한 게 있어가지고 저 나이에 저러기 쉽지 않거든요.
네.
저 나이에 저러기 쉽지 않거든요.
아니 자꾸 나이를 왜 자꾸 겨, 끼냐고. 너랑 나랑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는데.
저렇게 뻘뻘거리면서 막 저렇게 이것저것 벌리기 쉽지 않거든요. 판 벌리기 저 나이에.
예, 예.
그래서 약간 좀 그런 걸 감안하면은 지유 언니가 받아도 나쁘지 않지 않나.
어, 나도 찬성.
음. 자 그러면 이거는 간부진들끼리 좀 얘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럴 거면 왜 물어봤어? 두 명밖에 없는데 간부진 둘이래. 어이없어.
아 장난이고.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장난이고 장난이고 지유가 당첨됐습니다.
아.
와 뭐야 감사합니다. 몇 표 받았는지 공개되나요? 이걸 또 이렇게 아, 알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 전성기 달이 아닐까 싶은데
그것도 맞긴 해. 저 언니는 지금 아니면 이제 받을 일 없어.
이 언니 곧 사십이야.
여기 왜 이렇게 나이 공격을 하는 거죠?
다들 사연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다들 보담아주고 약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점화 끝났고 이제는 만체 교육으로 한번 넘어가 가보도록 할게요.
오.
네.
아, 저 질문 있어요. 여기에 예. 다크소울까지 있을 때 어떻게 뚫는지.
아, 그건 못 들어요. 그건 그건
아이 그 안 돼요. 그게 해야 돼요.